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억세꽃 양봉입니다. 밤새 눈이 무릎까지 빠지게 왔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아주 무릎까지 빠지게 왔는데, 지금 봉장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아휴, 이거 몇 년 만에 눈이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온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돌아보면 아주 기가 막히지요. 이렇게 지금도 자꾸 눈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눈은 그치지 않고 계속 오는데, 오늘은 자동차를 세워놓고 지금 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 들어가는 입구예요. 이제 계속해서 들어갑니다. 사람 발자국 하나도 없죠? 아휴, 힘들어서. 여기 지금 걸어온 시간이 꽤 걸렸어요. 꽤 걸렸는데 아마 벌통이 앞에 그냥 묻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자고 지금 내일 내려갈까 생각 중이에요. 뭐 눈이 와도 얼마나 왔는지 온 세상이 아주 하얗게 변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예, 멋있죠? 그런데 멋있는데 <clears throat> 이제 문제는 뭐가 남아있느냐. 벌통 앞에 눈 쌓인 거 보십시오. 이렇게 벌통 앞에 이렇게 눈이 쌓여서 벌들이 나와서 이렇게 덮었잖아요. 이렇게 이거 지금 뚫어놔야 됩니다. 이거 안 뚫어 놓으면 벌들이 다 죽어요. 뚫어놔야지. 그래도 다행히 바람이 안 불어쳐서, 이거 보십시오. 벌통 앞에 눈이 이렇게 쌓였습니다. 이렇게. 와, 앞이 보이질 않죠? 전체가 지금, 아유, 아주 날씨가 해도 해도 너무했어. 집 앞에도 이렇게 눈이 이렇게 쌓여 있고요. 온 천지가 눈이. 저기 지금 민둥산, 저기 산이 보이죠? 저 멀리 보이는 산이 민둥산입니다. 저 산에도 오늘 설경이 좋으니까 사람들이 1코스에서, 여기가 아닌 1코스에서 지금 올라가는 걸 봤어요. 저기 당겨보면 이렇게 보이죠. 와, 지금 엄청납니다. 진짜. 눈이 많아서 이제 눈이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 올라오는데 걸어서 올라왔더니 아, 지금 아주 엉망이네요. 여기 이거 천혜장 큰일 났는데. 후, 힘들어요. 얼마나 힘이 드는지. 이제 작업을 해야 돼요. 눈을 쳐서 일단은 앞을 튀어나와야 되겠죠. 지금 집 뒤에도 가작 다른 안대를 눈을 긁어 내려야 돼요. 아무래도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이제 눈 청소를 지금부터 시작을 합니다. 또 영상을 찍는 대로 또 올려놔 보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운행하실 때 눈 온 지역은 눈길에 안전하게 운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